페르시아가 그리스를 겨냥한 이유. 페르시아가 그리스를 겨냥한 이유는 정치적, 경제적, 군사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주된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이오니아 반란 진압 및 보복. 기원전 사백구십구 년 소아시아 현재의 터키 지역 이오니아 지방의 그리스 도시국가들이 페르시아 제국의 반기를 들었습니다. 이 반란은 아테네와 에레트리아 등의 그리스 도시국가들의 지원을 받았으며 페르시아 왕 다리우스 일 세 다리우스 I는 이를 심각한 도전으로 간주했습니다. 기원전 사백구십사 년 반란이 진압된 후 다리우스 일 세는 아테네와 에레트리아에 대한 보복을 계획하게 됩니다. 이. 페르시아의 서진 정책. 페르시아 제국은 서쪽으로 세력을 확장하려는 정책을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소아시아와 트라키아를 정복한 페르시아는 그리스 본토로 진출하려 했으며 에게해의 전략적 요충지를 장악하려 했습니다. 그리스 도시국가들은 해상무역과 해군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페르시아가 이를 통제하고 싶어 했습니다. 삼. 그리스의 독립적인 정치체제와 문화. 그리스는 민주정 아테네과 군주정 스파르타 등 다양한 정치체제를 갖추고 있었고 강한 독립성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반면 페르시아는 중앙 집권적인 대제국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독립적인 도시국가들을 자국의 통제 아래 두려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사. 전략적 거점 확보. 페르시아는 에게해와 그리스 본토를 장악하면 유럽으로 진출할 발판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리스 도시국가들의 해상 무역로를 장악하면 경제적으로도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오. 다리우스 일 세와 크세르크세스 일 세의 왕권 강화. 페르시아 왕 다리우스 일 세와 그의 아들 크세르크세스 일 세는 강력한 중앙 집권적 통치를 유지하고자 했습니다. 특히 크세르크세스 일 세는 아버지의 실패 마라톤 전투에서 패배를 만회하고 자신의 업적을 남기기 위해 다시 한번 그리스를 침공했습니다. 육. 그리스 도시국가들의 내부 분열 이용. 당시 그리스는 아테네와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여러 도시국가들이 경쟁하고 있었으며 내부 분열이 있었습니다. 페르시아는 이러한 분열을 이용해 일부 도시국가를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 했습니다. 결론. 페르시아가 그리스를 공격한 것은 단순한 복수심 때문만이 아니라 서방으로의 팽창, 무역로 장악, 왕권 강화 등의 전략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 도시국가들의 강한 저항과 연합으로 인해 페르시아는 결국 그리스 침공에 실패하게 됩니다.
페르시아 일 차 전쟁. 페르시아 일 차 전쟁. 그리스와 페르시아 전쟁. 기원전 사백구십이 년부터 사백구십 년은 페르시아 제국이 그리스를 침공한 첫 번째 시도로 특히 마라톤 전투 기원전 사백구십 년 중심이 되는 중요한 전쟁이었습니다. 이 전쟁은 페르시아 왕 다리우스 일 세가 주도했으며 주요 배경과 진행 과정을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일. 전쟁의 배경. 페르시아 일 차 전쟁은 다음과 같은 이유로 발생했습니다. 이오니아 반란. 기원전 사백구십구 년부터 사백구십사 년의 여파. 이오니아 반란은 소아시아 현 터키 지역에 위치한 그리스 도시국가들이 페르시아 제국의 지배에 저항한 사건이었습니다. 아테네와 에레트리아가 반란을 지원했고 특히 아테네는 사르디스 페르시아 행정 중심지를 공격하여 페르시아의 분노를 샀습니다. 기원전 사백구십사 년 페르시아가 반란을 진압했지만 다리우스 일 세는 그리스 본토에 대한 보복을 결심하게 됩니다. 페르시아의 서진 정책. 페르시아는 서쪽으로 영향력을 확대하고 싶어 했으며 에게해와 그리스 본토를 장악하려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그리스의 여러 도시국가들이 독립적인 정치체제를 유지하며 페르시아에 저항하자 다리우스 일 세는 이를 군사적으로 제압하려 했습니다. 이. 전쟁의 주요 전개 과정. 페르시아 일 차 전쟁은 크게 기원전 사백구십이 년의 첫 원정과 기원전 사백구십 년의 본격적인 침공 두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 원정 기원전 사백구십이 년 마르도니오스의 실패. 다리우스 일 세는 장군 마르도니오스에게 그리스 침공을 명령했습니다. 페르시아 군대는 육로와 해로를 이용해 트라키아 현 불가리아와 마케도니아를 정복하며 남하했습니다. 하지만 아토스 반도 오늘날 그리스 북부 근처에서 강력한 폭풍으로 인해 페르시아 함대가 대부분 파괴되었고 원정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본격적인 침공 기원전 사백구십 년. 기원전 사백구십 년 다리우스 일 세는 새로운 원정을 계획하고 장군 다티스와 아르타페르네스에게 지휘를 맡겼습니다. 이번에는 해상으로 직접 그리스 본토를 공격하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일. 에레트리아 함락. 페르시아 군은 먼저 에레트리아를 공격하여 도시를 함락시켰습니다. 페르시아는 에레트리아 시민들을 포로로 삼아 페르시아 본토로 이송했습니다. 이 마라톤 전투 기원전 사백구십 년 그리스의 대승. 에레트리아를 점령한 페르시아 군은 아테네를 향해 아티카 지역의 마라톤 평원에 상륙했습니다. 아테네는 스파르타의 지원을 요청했으나 스파르타는 종교적 이유 파르네이아 축제로 즉시 출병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아테네는 밀티아데스 장군의 지휘 아래 일만 명의 병력으로 페르시아 군 약 이만 오천 명을 상대해야 했습니다. 아테네군은 전열을 얇게 펼쳐 측면을 강화하는 전술을 사용했습니다. 그리스군이 전투 중 페르시아군을 중앙에서 유인한 후 양측에서 협공하는 전략을 펼쳤고 이로 인해 페르시아군은 대혼란에 빠져 패배했습니다. 페르시아군은 패배 후 배를 타고 아테네로 직행하려 했으나 아테네군이 급히 복귀하여 이를 저지하자 결국 후퇴했습니다. 삼. 전쟁의 결과와 영향. 그리스의 승리. 마라톤 전투에서의 승리는 아테네를 중심으로 한 그리스 도시국가들에게 큰 자부심을 심어주었습니다. 특히 아테네의 민주주의 체제와 군사력이 강력함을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페르시아의 후퇴와 다리우스 일 세의 사망. 패배한 다리우스 일 세는 다시 한번 그리스를 정복하려 했으나 이집트 반란이 발생하면서 계획이 중단되었습니다. 기원전 사백팔십육 년 다리우스 일 세가 사망하고 그의 아들 크세르크세스 일 세가 왕위를 계승했습니다. 그리스와 페르시아 전쟁의 지속. 페르시아는 일 차 침공에서 실패했지만 기원전 사백팔십 년 크세르크세스 일 세가 대규모 원정을 감행하며 그리스와 페르시아 전쟁 이 차 전쟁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테르모필레 전투, 살라미스 해전, 플라타이아 전투 등의 주요 전투가 발생하며 결국 그리스는 페르시아를 완전히 격퇴하게 됩니다. 사. 결론. 페르시아 일 차 전쟁 기원전 사백구십이 년부터 사백구십 년에는 다리우스 일 세의 복수와 그리스 정복 시도에서 비롯되었으며 마라톤 전투에서 아테네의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전쟁은 이후 그리스와 페르시아 간의 장기적인 대립을 불러왔으며 그리스 도시국가들에게 독립을 지키기 위한 결속력을 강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